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29장 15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께서는 바빌로니아에서도 우리에게 예언자들을 보내주시지 않았느냐 하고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나 주가 지금 다윗의 보좌에 앉아있는 왕에게, 그리고 지금 이 도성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로 잡혀가지 않은 너희의 친척에게 말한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에게 전쟁과 기근과 염병을 보내어 그들을 아무도 먹을 수 없는 썩은 무화과처럼 만들겠다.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들을 뒤쫓아가서 칠 것이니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이것을 보고 놀라게 하고 그들은 나에게 쫓겨가서 사는 모든 민족들 사이에서 저주와 놀라움과 조롱과 조석거리가 되게 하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것은 내가 그들에게 나의 종 예언자들을 서둘러서 보내어 나의 말을 전하였으나 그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아서 내리는 벌이다. 그들이 듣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빌로니아로 쫓아보낸 너희 포로들아, 이제 너희는 모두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지금 나의 이름을 팔아 너에게 거짓 예언을 하고 있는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를 두고 말한다. 내가 그들을 바빌로니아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어 너희가 보는 앞에서 그 왕이 그들을 죽이도록 하겠다. 그리고 그들 때문에 바빌로니아에 사는 모든 유다의 포로 사이에서는 너도 주님께 형벌을 받아 시드기야와 아합처럼 바빌로니아 왕에게 화형이나 당해라 하는 저주가 생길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망측한 일을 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기 이웃의 아내들과 간음하였고 나의 이름을 팔아 내가 시키지도 않은 거짓말을 하였다. 이것을 내가 안다. 내가 바로 그 증인이다. 나 주의 말이다.
희망이 없는 이들 곁에서 위로하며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힘을 주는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간혹 삶이 얼마 안 남은 사람의 곁에서 위로가 되고 힘을 주는 역할을 하는 듯하지만 결국은 그들을 속여서 남아있는 작은 재산까지 강탈하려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돌봐주고 희망을 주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자기 실속만 챙기려 하는 그런 이들은 결국 순수하지 못한 의도 때문에 지탄을 받게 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들에게 희망을 주던 거짓 선지자들도 이와 같은 이유로 하나님께 심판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내 그곳에 정착하여 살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에도 이미 곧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심판하셔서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시고 백성들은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돌아갈 것이라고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라고 이름이 밝혀진 그들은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을 말한 이들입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에 죽고 백성들에게는 저주의 이름이 될 것입니다. 사실 느부갓네살 왕의 침략으로 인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에게는 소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걱정하지 마라. 바벨론은 곧 멸망할 것이고 너희도 고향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외치는 이들의 말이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었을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거짓을 예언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백성을 위로하려고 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을 말했다고 질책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도 성도를 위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긍정적인 미래를 말하는 그런 이들이 있습니다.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도록 힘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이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그저 긍정적인 시각으로 어려움은 곧 지나갈 것이라고 믿고 버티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더구나 그들의 목적이 성도나 이웃을 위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자기 이익을 취하기 위한 행동이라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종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혹은 어떤 유익을 취하기 위해 희망을 주는 말로 위로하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계획을 분명하고 균형 있게 전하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계획을 균형 있게 이해하고 또 이웃에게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